지구에 사는 사람의 수 자그마치 78억 명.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으며 개중에는 우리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경이로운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때때로 2만 개가 넘는 숫자를 외우기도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대단한 능력을 가지기도 하죠. 오늘은 이런 사람들에 대해 찾아보았습니다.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사람들 Top 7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7위! 천재적인 두뇌를 가진 남자. 뇌손상을 입은 사람 중 극소수가 특정 분야에서 일반인보다 매우 뛰어난 능력을 보이는 증상, 서번트 증후군. 각종 드라마나 영화에서 천재로서 그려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증상이죠. 지금 소개해드릴 분은 이를 대표하는 사람이자 경이로운 두뇌를 보유한 영국의 작가 데니얼 테멋입니다. 그는 평범한 숫자를 감각이나 색상과 연결지어 이해하는 공감각 능력을 갖추고 있어 숫자들이 소수인지 합성수인지 바로 파악할 수 있다고 하며 기억력도 엄청나게 뛰어난 그이기에 원주율 22,514자리까지 암기하는 데 성공했다고 해요. 암기한 것을 말하는 데만 5시간이나 걸렸을 정도이죠. 또한 그는 모국어인 영어를 포함하여 독일어, 프랑스어, 에스파냐어, 루마니아어, 웨일스어, 아이슬란드어, 핀란드어, 에스토니아어, 에스페란토어까지 총 10개 국어를 할 수 있으며 그에 그치지 않고 자체적으로 멘티라는 이름의 언어를 만들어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는 시인이라면 누구나 부러워할 언어 이해력과 폭넓은 어휘력까지 두루 갖추고 있어 그의 책에는 새롭고 매혹적인 말들이 많이 담겨있다는 평을 들으며 이런 연유로 그는 더 오픈 유니버시티에서 인문학 분야 일류 우등으로 예술학사 학위를 취득하기도 했다네요. 숫자 암기부터 언어적인 능력까지 대단한 데니얼 테멋, 두루두루 다 갖춘 브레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6위! 엄청난 시각 기억 능력. 혹시 눈으로 잠깐 본 것만으로 길가에 있는 나무까지 상세히 기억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데니얼 테멋과 마찬가지로 서번트 증후군을 겪고 있는 스티븐 윌트셔. 흡사 사진기와 같이 잠깐의 관찰만으로도 상세하고 정확하게 본 것을 그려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일례로 헬리콥터를 타고 런던시 상공을 잠깐 돌아보자 자신의 기억을 되살려 자그마치 10제곱킬로미터 넓이나 되는 런던시의 모습을 정확하게 묘사해낸 사례를 꼽을 수 있죠. 뿐만 아니라 뉴욕 상공에서 헬리콥터를 타고 20분 동안 둘러보자 무려 790제곱킬로미터의 넓이를 가진 영역을 5.7m나 되는 컨버스에 그려내기까지 합니다. 근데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라고 해요. 그가 로마 상공을 비행했을 때 판테온의 기둥수를 정확히 그리고 아주 자세히 그려냈을 정도라고 하죠. 또한 그는 자신이 본 것에 자신의 영감을 담아낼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화염에 휩싸인 세인트폴 대성당 같은 그림을 꼽을 수 있죠. 아무튼 그의 능력과 그가 그려낸 그림들은 세계적인 인기를 얻었으며 2006년엔 예술에 대한 공로로 대영제국 훈장의 회원까지 되었다고 하네요. 5위! 현실판 드루이드. 남아프리카 공화국 요하네스버그 야생동물 보호구역에서 활동 중인 현실판 드루이드 케빈 리차드슨. 동물과의 유대감에 있어서만큼은 그를 따라올 자가 없다 칭해지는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자그마치 39마리의 사자가 사는 라이온 파크에서 사자와 함께 살아가며 사자에게 바로 먹이를 주는 것은 물론 사자 바로 옆에서 잠을 자는 생활도 하고 함께 강가에 나가 수영까지 즐기는 정도라고 합니다. 심지어 뽀뽀까지 가능하죠. 근데 그의 유대는 사자만이 아닙니다. 치타, 표범, 하이에나 등 보통 맹수라 칭해지는 동물과도 엄청 친하게 지낸다고 해요. 그가 이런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새끼 때부터 항상 함께했던 경험과 서열을 정하기보단 사랑과 존중을 바탕으로 비롯된 행동들, 그리고 끊임없는 관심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의 마음가짐을 볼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 한번 들려드리자면, 사자는 소유물이 아닙니다. 그들도 지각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관계와 마찬가지로 먼저 관심을 기울여 유대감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그의 사자에 대한 마음을 보니 저도 모르게 반성하게 되는 것 같네요. 4위! 금속을 먹는 남자! 1950년 6월 15일 프랑스에서 태어난 미셸 로티토. 그는 9살이 되던 1959년부터 삶은 달걀이나 바나나 같은 부드러운 음식, 그니까 일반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잘 먹지 못했습니다. 입맛에 안 맞는 것이 아닌 소화가 안 되고 배탈이 나기도 했을 정도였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유리 조각과 금속을 먹게 되었는데, 로티토는 이것들의 맛을 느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존에 먹었던 일반식까지 소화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때부터 그는 하루 평균 900g의 금속을 꾸준히 먹기 시작하죠. 그 이후 그는 TV, 쇼핑카트, 텔레비전, 자전거까지 먹어 뭐든지 다 먹는 남자 라는 별명이 생겼고, 1966년 16살이 되던 해부터는 대중 공연까지 하게 됩니다. 그를 대표하는 챌린지로는 1978년 세스나 150 경비행기를 뜯어먹었던 것을 꼽을 수 있는데, 고장난 경비행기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분해해 나사부터 날개 부분까지 매일매일 먹기 시작했고, 2년 후 그는 690kg에 달하는 경비행기를 완전히 먹어치우게 됩니다. 그렇게 그가 죽기 전까지 먹은 금속의 양만 무려 9톤! 기네스북은 로티토를 세계에서 가장 이상한 식성을 가진 남자로 등재하기까지 했죠. 의료진은 그를 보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 강력한 위액과 두꺼운 위장을 가지고 있어 이런 놀라운 행동이 가능하다 라고 진단한 바 있으며, 2007년 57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 공식 사인이 금속 때문이 아니라 자연사였기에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란 바 있다고 합니다. 3위 아이스맨! 여러분들은 극한의 추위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으신가요? 지금 소개해드릴 아이스맨이라는 별호를 가지고 있는 네덜란드 출신의 윔 호프는 극한의 추위를 견디는 능력이 몹시 대단한 사람입니다. 반바지와 구두만 착용한 채 에베레스트산 7500m를 돌파하는 것은 물론 핀란드의 북극권 한계선 위쪽에서 반바지만 입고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했으며, 북극권에서 맨발로 하프 마라톤을 성공시켰을 뿐만 아니라 얼음을 가득 채운 컨테이너 속에서 1시간 13분 48초를 견뎌내기까지 했죠. 추위에 관련된 기네스북 세계 기록만 자그마치 26개를 지니고 있다고 하니 말 다 했죠? 그가 이런 능력을 갖게 된 것은 17살 무렵 공원에 있던 차가운 웅덩이에 충동적으로 뛰어든 이후부터라고 하며, 이때 본인만의 특이한 호흡 조절과 마인드 컨트롤을 개발해 신체의 체온과 호르몬을 조절하여 극한의 온도를 견디는 것이라고 합니다. 주작 아니냐고요? 그는 의사들이 진행하는 실험에 적극 참여한 바 있는데 각종 측정 장치를 단 채로 얼음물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얼음물 속에서 실험하는 동안 전혀 체온이 떨어지지 않아 의사들이 경악했다고 하네요. 거기다 나미비아 사막 40도 고열의 날씨 속에서도 물 한 방울 안 마시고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아이스맨 정도가 아니라 그냥 철인이 아닐까 싶네요. 2위! 병을 맞는 사람!
병의 냄새를 코로 맡는다면 어떨까요? 바로 여기 코로 병을 알아챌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국인 조이 밀른이죠. 그녀는 과거에 남편을 파킨슨병으로 먼저 떠나보낸 이력이 있습니다. 근데 그녀는 남편이 파킨슨병을 진단받기 6년 전부터 남편에게서 나는 냄새가 미묘하게 변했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죠. 그리고 병원에 있는 다른 파킨슨병 환자들에게도 똑같은 냄새가 난다는 것을 파악하게 됩니다. 그녀는 이 이야기를 파킨슨병 연구자에게 보고했고, 연구진은 파킨슨병 환자와 건강한 사람들을 각각 6명씩 모아 총 12명을 두고 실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조이 밀른은 냄새만으로 12명 중 11명의 상태를 정확히 판별했으며, 심지어 당시 그녀가 파킨슨병인 것 같다고 잘못 판단한 환자마저도 8개월 후 파킨슨병이 발병하여 아직까지 발병하지 않은 환자까지도 정확히 예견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지금까지 파킨슨병은 첨단 장비로 측정하더라도 발견하기 어려웠으며 예방 및 조기 치료가 어려운 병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연구진은 밀른의 능력을 기반으로 파킨슨병 환자의 피부에 특이한 분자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고, 이는 파킨슨병 진단에 획기적인 돌파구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고 하네요. 1위! 놀라운 운동신경! 총알을 검으로 자르는 모습, 머릿속으로 상상만 해왔던 판타지스러운 이야기죠. 근데 이 행위를 실제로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세계 최고의 검객으로 인정받는 발도술의 달인 마치 이사오 이야기이죠. 시속 60km로 날아오는 축구공을 베는 것을 시작으로 시속 300km의 야구공을 벤 기록과 6mm 비비탄이 시속 350km로 날아오는 것까지 진검으로 베어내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모습을 보고 영상을 본 누리꾼들은 될 때까지 편집한 것이다, 총알이 날아오는 궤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연습하면 못할 게 없다 라는 반응도 있었지만 연습해도 될 수 없다, 정말 대단하다, 믿을 수 없다 라는 피드백이 엄청나게 많았다고 해요. 근데 과거 그가 쌓아온 업적을 생각해보면 정말 가능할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면 그는 이 이상의 속도 자그마치 시속 708km로 날아오는 테니스공을 잘라낸 이력도 있으며 집단을 1000번 베는데 36분 4초가 걸렸다는 기록, 3분 동안 자그마치 252회 베는데 성공하는 등 거의 넘사벽적인 기록들이 즐비하거든요. 아무튼 만화로만 생각했던 일들을 실제로 해낸 마치 이사오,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믿을 수 없는 일들을 해낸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분들을 보고 있자니 과연 인간은 어디까지 가능한 것일까? 라는 원초적인 궁금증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과연 인간의 한계는 어디까지인 것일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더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말차님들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뿅!